정부의 의대 정원 증원 정책에 반발해 대부분의 의대생이 지난 한 해 동안 휴학 상태를 유지한 가운데, 더 좋은 의과대학에 진학하기 위해 반수 후 자퇴를 한 학생이 100명을 넘는 것으로 나타났다. 국회 교육위원회 소속 진선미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교육부로부터 제출받은 2024년도 의과대학 자퇴생 현황에 따르면, 전국 40개 의과대학 중 총 113명의 의대생이 기존 학교를 떠난 것으로 확인됐다. 대다수의 의과대학 자퇴생이 다른 학교 진학을 이유로 자퇴 신청서를 낸 것이 확인된 가운데, 가장 많은 자퇴생 규모를 보인 학교에서는 총 10명의 의대생이 기존 학년을 이탈했고, 그 다음으로 8명, 7명 순을 보였다. 의대생들의 2025학년도 1학기 복학이 불투명한 가운데, 2025학년도 40개 의과대학에서 접수한 복학 신청자 규모는 총 1,495명 수준인 것으로 집계됐다. 전체 의과대학 휴학생 1만 8,343명에 비춰봤을 때 1,495명은 8.2% 규모에 그쳐 의대생들의 복귀 가능성은 여전히 낮은 상황이다. 가장 많은 복학 신청 규모를 보인 학교는 592명과 337명 순이었고, 반면 한 명도 복학 신청을 하지 않은 학교는 3개 학교나 있었다. 592명, 337명의 의대생이 복학 신청을 한 2개 학교를 제외한 나머지 학교의 경우 전체 휴학생 대비 3.1%의 복학 신청 규모를 보였다. 진선미 의원은 사회적인 큰 파장을 일으키며 진행한 의대 정원 증원 정책이 얻는 것보다 잃는 게 더 커지고 있는 상황이라며 더 이상 대한민국 의료교육의 위태로운 외줄타기 현상을 지켜보고만 있을 수 없다고 강조했다.